안녕하세요. 오늘은 KBO 리그의 뜨거운 가을이 끝나고도 식지 않은 이야기, 바로 스토브리그의 중심에 선 한 남자, LG 트윈스의 외야수 박해민의 FA 시장 이야기를 전해드리겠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그가 왜 모든 구단의 관심을 받는지, 그리고 한화 이글스가 왜 그를 꼭 잡아야 하는지를 깊이 있게 살펴보겠습니다. 2025년 LG 트윈스가 마침내 한국 시리즈 정상에 올랐습니다. 수많은 팬들의 눈물이 감격으로 바뀌던 그 순간, 야구의 계절은 끝났지만 또 다른 전쟁이 시작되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FA 시장입니다. 매년 그렇듯 시즌이 끝나자마자 구단과 선수 간의 치열한 협상이 이어지고 올해는 특히 박해민의 이름이 그 중심에 서 있습니다. LG의 핵심 수비수이자 리더, 그리고 삼성 라이온즈 시절부터 보여준 빠른 발과 끈질긴 정신력으로 그는 여전히 리그 최고 수비수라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하지만 나이는 이제 만 35세. 보통 이 나이의 선수라면 점점 벤치로 물러나야 할 시점이지만 박해민은 오히려 역행하고 있습니다. 그는 시즌 내내 외야를 지배했고 한국 시리즈에서도 믿기 어려운 수비로 팀의 우승을 지켜냈습니다. 수비 하나로 경기의 흐름을 바꾼다는 말은 그에게 어울리는 표현이었습니다. 박해민의 존재는 단순히 외야를 지키는 수비수가 아니라 팀의 호흡을 유지하는 리더로서의 가치에 있습니다. LG 선수들은 말합니다. 박해민이 있으면 안정감이 다르다. 그 말 속에는 단순한 칭찬 이상의 신뢰가 담겨 있습니다. 특히 젊은 야수들이 그를 따라 훈련하고 경기 외 시간에도 그의 루틴을 배우려 한다는 점은 그가 이미 LG의 문화 그 자체가 되었음을 보여줍니다. FA 시장이 열리자 가장 먼저 이름이 오르내린 선수도 역시 박해민이었습니다. 화려한 성적표보다 안정감, 기록보다 존재감이 중요해지는 시대. 구단들은 더 이상 숫자만으로 선수를 판단하지 않습니다. 한 시즌 내내 팀 분위기를 이끌고 실책이 나올 때마다 후배들을 다독이며 경기 막판에도 포기하지 않는 정신력을 보여준 그를 잡기 위한 경쟁은 이미 시작되었습니다. 여기서 잠시 시청해주시는 여러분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이 영상을 보고 계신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정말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의 응원은 제가 더 좋은 영상을 만들 수 있는 가장 큰 원동력입니다. LG 팬들의 입장에서는 박해민을 절대 놓치고 싶지 않을 것입니다. 하지만 동시에 한화 팬들은 그를 간절히 원하고 있습니다. 이유는 단순합니다. 그가 있으면 수비가 달라지고 팀이 달라집니다.
한화는 올 시즌 준우승이라는 놀라운 성적을 거뒀지만 외야 수비 불안은 여전히 해결되지 않은 숙제였습니다. 그래서 지금 한화의 스포트라이트는 오직 한 사람, 박해민에게 쏠리고 있습니다. 그의 빠른 발은 아직도 살아있습니다. 나이를 무색하게 하는 순발력, 타구 방향을 예측하는 감각, 그리고 경기 중 순간적인 판단력은 아직도 리그 최고 수준입니다. 수비 하나만으로도 한 시즌의 흐름을 바꿀 수 있다는 점에서 박해민은 단순한 베테랑이 아닌 팀의 숨결로 불립니다. 한화는 이미 준비를 마쳤습니다. 모기업의 실적 호조로 인해 구단의 투자 여력은 충분하고 스토브리그에서 대형 영입을 예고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동안 외부 FA 영입이 연달아 실패하며 먹튀 논란이 끊이지 않았기 때문에 이번에는 훨씬 신중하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박해민은 그런 의미에서 안정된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화려하지 않지만 가장 확실한 전력 보강 카드입니다. 박해민이 LG에 남을지 한화로 옮길지는 아직 아무도 모릅니다. 그러나 한 가지 분명한 것은 그가 어디를 가든 그 팀의 수비는 완전히 달라질 것이라는 점입니다. 그의 존재만으로도 외야는 든든해지고 투수들은 안심합니다. 야구는 단 한 번의 호수비로도 경기를 바꿀 수 있는 스포츠입니다. 그리고 박해민은 그런 장면을 만들어낼 줄 아는 몇 안 되는 선수입니다. 이제 이야기의 본격적인 시작입니다. FA 시장의 조용한 불씨, 박해민. 과연 그는 LG의 남자가 될까요? 아니면 한화의 새로운 심장이 될까요? 이 스토브리그의 모든 시선은 지금 그 한 사람에게 집중되어 있습니다. 박해민의 이름이 FA 시장의 중심에 오른 이유는 단순히 화려한 커리어나 기록 때문이 아닙니다. 그것은 팀을 바꾸는 힘, 경기 외적인 영향력, 그리고 오랜 시간 쌓아온 신뢰의 무게 때문입니다. 그는 수많은 선수들이 오르내리는 FA 시장에서 단 한 가지 존재감으로 평가받는 선수입니다. 2025 시즌 LG 트윈스는 한국 시리즈 우승이라는 최고의 결과를 얻었습니다. 그 중심에는 화려한 타자나 강력한 투수진도 있었지만 진짜 변화를 만든 건 수비의 안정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안정의 축에는 언제나 박해민이 있었습니다. 외야 전역을 커버하는 그의 움직임은 팀 전체 리듬을 바꾸었습니다. 불펜이 흔들릴 때도, 타선이 침묵할 때도 수비 하나로 경기의 흐름을 끊어주는 존재. 그것이 바로 박해민입니다. LG 내부 관계자들은 말합니다. 그가 없으면 수비의 밸런스가 무너진다. 이는 단순한 수치나 데이터로 설명할 수 없는 부분입니다. 리그에서 가장 넓은 수비 범위, 타구 판단 능력, 그리고 후배들을 이끄는 카리스마. 이런 요소들은 박해민의 가치를 숫자로 환산할 수 없게 만듭니다.
FA 시장이 열리자 가장 먼저 움직인 건 LG 구단이었습니다. 그들은 내부적으로 박해민을 반드시 잡아야 한다는 공감대를 형성했습니다. 이유는 명확했습니다. 4년 전 삼성에서 영입할 당시에도 너무 비싸다는 비판이 많았지만 결과적으로 그 투자는 성공이었습니다. 수비 안정, 팀 문화, 그리고 리더십까지 박해민은 단순히 외야수가 아니라 팀 운영의 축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LG는 이미 2026 시즌 이후 세대 교체를 계획 중입니다. 젊은 외야수들을 성장시키고 팀의 평균 연령을 낮추려는 목표를 세웠습니다. 하지만 그 중심에는 여전히 박해민이 필요하다고 판단합니다. 이유는 간단합니다. 세대 교체의 과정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기술이 아니라 문화의 전수이기 때문입니다. 박해민은 단순히 수비 방법을 가르치는 선수가 아니라 야구를 대하는 태도를 전하는 존재입니다. LG의 고민은 현실적입니다. 이미 35세가 된 그에게 4년 계약을 다시 제시하는 것은 리스크가 큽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그를 놓치는 것도 리스크입니다. 수비의 구심점이 사라지고 젊은 선수들이 의지하던 리더가 사라지면 팀 전체의 안정감이 흔들릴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 때문에 LG는 3년 단기 계약 총액 40억 원 내외의 조건을 내부적으로 검토하고 있습니다. 박해민 본인도 팀 잔류를 원하고 있습니다. 시즌 종료 후 인터뷰에서 그는 정말 멋진 팀과 함께할 수 있어서 행복하다. 가능하다면 LG에 남고 싶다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그의 표정은 단순히 감정적인 바람이 아니라 현실을 잘 알고 있는 베테랑의 표정이었습니다. 그 역시 프로 세계의 냉정함을 누구보다 잘 압니다. 한편 FA 시장에서는 LG뿐 아니라 여러 구단이 그에게 관심을 보이고 있습니다. 특히 한화 이글스는 올 시즌 준우승이라는 놀라운 성과를 냈지만 외야 수비 불안으로 큰 상처를 입었습니다. 팬들조차 박해민 같은 선수가 필요하다고 외칠 정도였습니다. LG는 한화의 이런 움직임을 충분히 인지하고 있습니다. 구단 내에서는 박해민을 잃으면 그 자리를 메울 선수가 없다는 의견이 지배적입니다. 대체 자원으로 몇몇 젊은 선수를 테스트했지만 경기 감각과 위치 선정, 리더십 면에서 모두 부족하다는 평가가 나왔습니다. 결국 LG의 선택지는 두 가지입니다. 세대 교체를 가속화하며 리스크를 감수하거나 베테랑 리더를 붙잡고 안정된 구조를 유지하느냐. 그리고 지금의 흐름으로 보면 LG는 두 번째 선택에 더 가까워 보입니다. 박해민의 가치가 단순한 수비수 이상의 의미를 가지는 이유는 그가 만들어낸 팀의 공기 때문입니다. 그는 경기 중 목소리가 큰 편이 아닙니다. 하지만 그가 그라운드에 서면 선수들이 다르게 움직입니다. 수비 위치가 자연스럽게 조정되고 투수는 더 공격적인 피칭을 합니다. LG 팬들은 말합니다. 박해민이 있을 때와 없을 때 팀 전체의 분위기가 다르다.
이런 선수를 FA 시장에서 놓치는 건 단순한 전력 손실이 아니라 팀 문화의 붕괴로 이어질 수도 있습니다. LG는 이 점을 잘 알고 있기에 마지막까지 잔류 협상에 총력을 다할 것입니다. 다만 경쟁팀들의 제안이 점점 커지고 있는 상황에서 LG가 감정이 아닌 현실적 판단을 내릴 수 있을지가 관건입니다. 이제 박해민의 이름은 단순한 FA 이슈를 넘어 리그 전체의 화두가 되었습니다. LG의 선택, 한화의 야심, 그리고 다른 구단들의 움직임까지 그 모든 중심에는 한 사람, 박해민이 있습니다. 스토브리그의 온도가 점점 올라가고 있습니다. 다음 이야기는 그를 둘러싼 치열한 협상과 금액 전쟁, 그리고 그의 커리어가 어떤 방향으로 향할지에 대한 예측으로 이어집니다. 프로야구에서 기록은 늘 객관적인 기준으로 평가받습니다. 타율, 출루율, 장타율, 그리고 WAR 같은 지표는 선수의 가치를 결정하는 가장 단순한 방식입니다. 하지만 박해민에게 그런 숫자는 전부가 아닙니다. 그의 진짜 힘은 기록 너머에 있습니다. 그를 오랫동안 지켜본 팬들은 말합니다. 눈에 띄지 않아도 없으면 티가 나는 선수. 바로 그 말이 박해민을 설명하는 가장 정확한 표현입니다. 그는 경기마다 화려한 홈런을 치지도 않고 타점이 폭발적인 것도 아닙니다. 그러나 수비 하나로 팀 전체의 공기를 바꾸는 선수입니다. 한 경기에서 호수비 한 번이면 투수진이 살아나고 분위기가 반전됩니다. 그것이 바로 그가 존재하는 이유입니다. 삼성 시절부터 그는 리그에서 가장 빠른 리드오프로 불렸습니다. 1루에만 나가면 상대 배터리는 긴장했습니다. 그의 도루 성공률은 언제나 리그 상위권이었고 그 순간적인 스타트 타이밍은 여전히 레전드로 회자됩니다. LG로 이적한 후에는 스타일이 조금 달라졌습니다. 이제 그는 리드오프보다는 수비 리더의 역할을 맡고 있습니다. 수비의 중심에서 그는 늘 팀을 살피고 있습니다. 경기 중 타구가 날아오면 그는 이미 한 발 앞서 움직입니다. 타자의 스윙 궤적을 읽고 투수의 구종을 파악한 뒤 공이 뜨기 전에 이미 위치를 조정합니다. 그래서 팬들은 그를 예측형 수비수라고 부릅니다. 감각과 경험이 완벽히 조화를 이루는 선수. 그것이 박해민의 수비입니다. 그의 존재는 통계로 증명되지 않습니다. LG 투수진은 박해민이 있을 때 피안타율이 현저히 낮습니다. 이는 단순히 운이 아닌 외야 전체의 커버 범위가 넓어진 결과입니다. 투수들이 자신있게 높은 코스를 던질 수 있는 이유. 그 뒤엔 박해민의 그림자가 있습니다. 박해민의 이런 스타일은 리그에서도 흔치 않습니다. 대부분의 선수들이 개인 기록을 쌓는 데 집중하지만 그는 팀 중심의 플레이를 우선합니다.
인터뷰에서도 내가 잘해서 이기는 것보다 팀이 안정되면 그게 내 역할이라고 말할 정도로 그는 언제나 팀 전체를 먼저 생각합니다. 그의 리더십은 단순히 말로만 존재하지 않습니다. 훈련장에서부터 후배들이 실수를 하면 직접 시범을 보여주고 수비 위치나 발 움직임을 함께 교정합니다. 그리고 경기가 끝난 뒤에도 영상을 보며 후배들의 동선을 분석해 조언을 남깁니다. 젊은 선수들이 그를 선생님이라고 부르는 그를 단순한 외야수로 보지 않습니다.
LG 팬들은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그에게는 LG의 공기라는 별명이 있습니다. 팀의 리듬, 분위기, 그리고 감정선까지 그가 조절합니다. 팀이 연패에 빠질 때면 가장 먼저 그가 나서서 분위기를 바꿉니다. 말 한마디로 후배들을 다독이고 때로는 유쾌한 농담으로 긴장을 풀어줍니다. 이런 역할은 숫자로는 측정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팀 운영에서는 절대적으로 필요합니다. 감독이 말하지 않아도 선수들이 자발적으로 움직이게 만드는 리더. 그것이 박해민의 진짜 가치입니다. 특히 올해 한국 시리즈에서 보여준 그의 경기력은 베테랑의 교과서로 불릴만 했습니다. 순간 판단력, 타구 판단, 그리고 끝까지 포기하지 않는 집념. 그가 잡은 공 하나하나가 LG의 우승을 완성시켰습니다. 해설위원들조차 그의 수비는 팀의 사기와 직결된다고 평가했습니다. 그의 플레이는 화려하지 않지만 묵직합니다. 그라운드 위에서 보여주는 모든 행동 하나가 메시지가 됩니다. 야구는 팀으로 하는 것이다. 박해민은 그 문장을 몸으로 증명하고 있습니다. 그는 종종 말합니다. 나는 눈에 띄는 선수가 아니라 티가 안 나도 꼭 필요한 선수가 되고 싶다. 이 말은 단순한 겸손이 아닙니다. 실제로 그가 빠진 경기에서 LG의 실책률이 상승하고 외야진의 움직임이 불안정해졌다는 통계가 이를 증명합니다. 박해민은 어느덧 한국 야구의 조용한 강자가 되었습니다. 그는 화려한 인터뷰도 큰 제스처도 없습니다. 그러나 팬들은 압니다. 박해민이 있을 때 팀은 안정되고 박해민이 없을 때는 어딘가 허전하다는 것을. 이제 FA 시장에서 구단들이 그를 두고 경쟁하는 이유는 명확합니다. 숫자로는 표현되지 않지만 팀을 살리는 존재. 그가 있는 한 그 팀은 무너지지 않습니다. 바로 그것이 기록보다 존재감이 더 큰 이유이며 그 존재감이 박해민을 특별하게 만드는 본질입니다. 다음은 그를 둘러싼 FA 시장의 실제 경쟁 상황입니다. LG의 선택, 한화의 제안, 그리고 예상치 못한 제3의 구단의 움직임까지 박해민을 둘러싼 스토브리그의 전장은 이미 시작되었습니다. 스토브리그의 공기가 달아오르고 있다. 조용히 시작된 박해민의 FA 시장은 어느새 리그 전체의 중심 이슈로 떠올랐다.
LG는 잔류를 원하고 한화는 변화를 원하며 롯데는 새로운 상징을 찾고 있다. 세 구단의 이해관계가 충돌하는 순간 한 선수의 이름이 그 모든 전장의 불씨가 되었다. LG는 먼저 움직였다. 내부 회의에서 박해민은 반드시 잡아야 한다는 결론을 냈다. 그러나 그들이 제시할 수 있는 최대 금액은 현실적 제약을 받는다. 이미 다수의 핵심 선수들과 재계약이 예정되어 있고 젊은 유망주들의 연봉 인상도 남아있다. 그래서 LG는 3년 40억 원 규모의 계약안을 준비하고 있다. 베테랑으로서의 예우는 유지하되 팀의 재정 구조를 흔들지 않겠다는 판단이다. 반면 한화는 완전히 다른 계산법을 들고 나왔다. 그들은 박해민의 나이를 리스크로 보지 않았다. 오히려 경험과 리더십을 돈으로 살 수 있는 자산으로 평가했다. 한화구단 고위 관계자는 우리는 단순히 선수를 영입하는 것이 아니라 팀의 문화를 바꾸려 한다고 말했다. 준우승이라는 성과를 냈지만 여전히 수비 불안이 팀의 발목을 잡았다. 그 공백을 메워줄 단 한 사람, 그가 바로 박해민이라는 것이다. 한화는 내부적으로 3년 50억 원, 혹은 인센티브 포함 최대 55억 원까지도 고려하고 있다. 이는 LG의 제시 금액보다 최소 10억 원 이상 높은 수준이다. 자금력의 차이가 분명한 상황에서 LG는 쉽게 맞대응할 수 없다. 그러나 LG 구단의 입장에서도 그를 놓치기란 쉽지 않다. 박해민이 빠진 외야진은 즉시 공백이 발생하고 젊은 선수들의 성장에도 악영향을 미칠 수 있기 때문이다. 이때 등장한 변수가 바로 롯데다. 롯데는 올 시즌 예상보다 부진한 성적을 기록하며 대대적인 전력 재편을 예고했다. 그리고 그 과정에서 수비 중심 야구로의 전환을 선언했다. 그들이 눈여겨본 첫 번째 이름이 박해민이었다. 롯데는 상대적으로 외야의 경험이 부족한 팀이다. 안정적인 수비를 구축하기 위해 베테랑 리더가 필요했고 박해민이 완벽한 퍼즐 조각이었다. 롯데의 제안 규모는 아직 공개되지 않았지만 구단 내부에서는 2+1년 조건의 계약과 함께 45억 원대 금액이 거론되고 있다. 세 팀이 제시하는 조건은 서로 다르지만 공통점이 하나 있다. 모두 박해민의 존재감을 인정하고 있다는 것이다. FA 시장에서 금액은 단순한 숫자가 아니다. 그것은 구단이 선수에게 보내는 존중의 크기이기도 하다. LG의 제안은 함께한 시간에 대한 신뢰, 한화의 제안은 새로운 시작에 대한 기대, 롯데의 제안은 경험이 필요하다는 메시지를 담고 있다. 박해민은 그 사이에서 신중하게 고민하고 있다. 박해민 측 관계자는 아직 결정을 내리지 않았다.
금액보다는 환경과 역할을 중요하게 생각한다고 전했다. 이는 그가 단순히 돈을 쫓는 선수가 아님을 보여준다. 그는 자신이 필요한 팀, 자신의 존재로 팀이 바뀔 수 있는 곳을 선택하고 싶어 한다. LG 팬들은 불안하다. 온라인 커뮤니티에는 40억으로는 못 잡는다. 박해민을 놓치면 수비력은 무너진다는 글이 끊이지 않는다. 반면 한화 팬들은 기대에 찬 글을 올리고 있다. 이제 진짜 우승 DNA를 완성할 때다. 박해민은 마지막 조각이다. 이렇게 양쪽 팬심이 부딪히며 FA 시장은 점점 뜨거워지고 있다. 이러한 상황에서 LG는 두 가지 선택지 중 하나를 택해야 한다. 첫째, 감정적인 결단으로 금액을 상향해 잔류를 확정짓거나, 둘째, 세대 교체의 흐름을 받아들이고 박해민의 이적을 지켜보는 것이다. 그러나 LG의 프런트 내부에서는 의견이 갈리고 있다. 일부는 그의 존재는 숫자 이상의 가치다라며 잔류를 강하게 주장하고 있고, 다른 일부는 이제는 미래 세대를 위한 투자가 필요하다고 말한다. 한화는 이 틈을 놓치지 않으려 한다. 이미 내부적으로 자금 확보를 완료했고 구단주까지 영입 승인 의사를 밝힌 상태다. 그들은 이번 스토브리그를 통해 팀의 이미지를 완전히 바꾸려 한다. 젊고 공격적인 팀의 서경험과 리더십이 살아있는 팀으로의 전환. 박해민은 그 상징이 될 수 있다. FA 시장은 예측이 불가능하다. 그러나 분명한 사실은 박해민의 가치가 단순한 금액 이상의 의미를 갖는다는 것이다. 리그 전체가 그를 주목하는 이유는 단순히 수비가 좋은 베테랑이기 때문이 아니다. 그가 어디로 가든 그 팀의 문화와 색깔이 바뀔 것이기 때문이다. 3년 40억 원과 3년 50억 원. 숫자로 보면 단순한 차이일 뿐이지만 그 안에는 각 구단의 철학과 야구관이 담겨 있다. 박해민은 이제 선택의 기로에 서 있다. LG의 신뢰를 지킬 것인가? 한화의 야심을 받아들일 것인가? 아니면 제3의 팀 롯데와 함께 새로운 도전을 시작할 것인가? 스토브리그의 밤은 길고 협상 테이블의 불빛은 쉽게 꺼지지 않는다. 그리고 그 중심에는 여전히 한 남자, 박해민이 있다.